스포츠카.
저 푸드카가 영어에 뭐예요?
스포츠카예요.
엄마 저 푸드카 영어에 뭐라고?
그게 영어야.
저 푸드카가 영어에 뭐예요?
그건 뭐예요?
콩. 티아노 다우드가 영어에 뭐야?
티라노사우루스겠지?
티아노 이빠이 영어에 뭐예요?
몰라요.
티아노 이빠이 영어에 뭐야?
건우 이빨은 뭔데요?
밤.
마이?
저요 이빠이는 밤이에요.
밤이에요?
음, 밤.
밤.
배쪽에 밤 있다.
<laughs>
어? 아빠, 아빠가 말했어요.
음, 얼른 먹어, 건우야.
아빠, 엄마 마구중감, 마구중감. 나 고용 피아노 다우트 부야키오 다우트얌.
아니요.
난 뭐야?
나는 티라노사우루스야.
빠, 나 피아노 다우트얌.
내가 티라노사우루스야.
내가 피아노 다우트얌.
너 엄마가 누구야?
음, 부에, 부야키오 다우트야기얌.
어, 우리 엄마도 브라키오사.
안녕? 안녕, 나 피아노 다우트야기얌.
우리 같은 형제인가 보다. 음.
안녕, 나 피아노 다우트 아빠야.
아빠야?
아까
피아노 다우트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그 옆에 있잖아.
그건 이름이 뭐야, 건우?
음, 피아노 다우트. 음, 그거.
우와.
암남남남남남남남남남남.
무서워라.
엄마 이게 뭐예요?
건우 밥이요.
엄마, 밥이야?
음. 응?
엄마 이제 안 뜨거워요.
좀 뜨거울 것 같아.
그거 두개.
음?
밥이? 밥이야?